오늘도 이제 반도체 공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스-, 플라즈마랑 이제 sputtering에 대해서 좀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래서 플라즈마 sputtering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sputtering은 수요일까지만 한번 이야기해볼 생각입니다. 우선 플라즈마란 이제 무엇인가라고 하면 양음전하가 동일하게 존재하는 이제 이온화된 집단적인 거동을 하는 반중성 가스입니다. 이렇게 이제 말로 들으면 이제 굉장히 어려운데, 이제 오늘 좀 조금 배워보면서 약간 공부를 해보면서 어떻게 이제 반도체 분야에도 응용되는지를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플라즈마는 dry etching이나 그리고 피이씨브이디 아니면 sputtering 등에 이제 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플라즈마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이제 디씨 바이어스를 갖는 열 필라멘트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디씨나 이제 알에프 전력 공급기를 사용하는 이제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뭐 이런 방법이 있다 정도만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플라즈마 이제 이게 원소별 이제 이온화 에너지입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표는 그래서 헬륨, 아르곤, 네온, 크립톤, 제논이 있습니다. 이제 뭐 근데 현재 플라즈마 발생 기체로는 거의 아르곤이 쓰입니다. 이제 아르곤뿐만 아니라 이제 불활성 기체들은 이제 모두 다 플라즈마 발생 기체로 쓸 수 있는데, 제논, 크립톤 등은 이제 아르곤보다 훨씬 더 효율도 좋고 이제 매우 이제 훌륭한 플라즈마 발생 기체인데, 아르곤이 주로 쓰이는 이유는 이제 저렴하고 구하기도 쉽고 다루기 쉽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제 플라즈마 발생시키는데 이제 꼭 불활성 기체, 불활성 가스가, 가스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는데요. 근데 이제 다른 주변 물질과 이제 화학적 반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발생하는 위험 때문에 이제 뭐 특별한 이유, 뭐 진짜 특별한 이유가 아니면 이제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실 이 그래프는 이제 파센의 법칙이라는 그래프인데요. 이 방전을 일으키는데 이제 전기장, 압력, 그리고 전극 재료의 종류마다 이제 다른 특성들 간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 파센 법칙이라고 합니다. 이제 파센 법칙은 방전이 시작할 때 필요한 방전 개시 전압, 여기서 보면 V라고 이제 breakdown potential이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기체 압력이나 압력 P죠. 네. 전극 사이의 거리 D를 곱해서 V는 에프피디라는 함수로 이제 표현을 한 건데요. 그래서 뭐 파센 곡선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전압은 전기장과 이제 거리의 곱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이제 E, P분의 E 이런 식으로도 변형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그래프를 보면 이제 전극 간의 거리가 이제 일정할 때, 만약 D가 일정한다고 이제 가정을 하면 압력 P가 감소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가속된 전자가 이제 기체와 충돌할 수 있는 확률이 적어져서 이온화되지 않아서 방전이 어렵고 이제 전압을 높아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좌측으로 가겠죠. 이제 떨어 그 하나는 일정한데 P가 감소하게 된다면.
그리고 반대로 이제 압력이 증가하게 된다면 이제 평균 자유 핵로가 짧아져서 충돌 에너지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온화가 되지 않아서 방전이 어렵고, 이것을 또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압을 높여줘야 한다. 그러니까 하나가 일정하다는 가정하에 이제 전압을 좀 높여줘야지 뭐 낮거나 높은 상황에서 좀 해결이 된다라는 건데요. 그리고 압력이 일정할 때 전극과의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전자가 가속되어서 기체와 충돌하기도 전에 이제 전극에 도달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제 전자와 기체의 충돌 확률이 낮아지게 되고, 이제 비록 기체와 충돌한다고 해도 전자의 가속이 적어서 이온화시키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리고 또 전극과의 거리가 이제 또 넓, 너무 멀게 되면, 그러니까 D가, D가 이제 또 너무 늘어나게 되면, P가 일정한 전자에, P가 일정할 때 이제 D가 너무 늘어나면 이 전기장의 세기가 약해집니다. 그래서 전자나 이온을 가속시킬 수 있는 힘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더 높은 에너지가 필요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이제 플라즈마 방전, 그러니까 방전에서는 적당한 거리, 그리고 압력, 그리고 전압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최저점이 약간 좀 적절한 거죠, 이제. 그리고 이제 플라즈마에서 충돌을 딱 볼 때 이제 이온화 과정이나 여기 완화 과정, 그리고 이제 해리 과정을 좀 보게 됩니다. 우선 이온화 과정은 궤도 전자가 핵의 촉박으로부터 벗어나 자유전자가 되는 현상으로 이제 좌측과 같은 이제 메커니즘을 가지고 이제 됩니다. A가 이제 있다가 전자를 뺏기는 거죠, 하나를. 여기 완화 과정은 이제 충돌이 궤도에 더 높은 에너지 레벨로 올라가는 걸 여기라고 하고, 완화는 이제 낮은 에너지 레벨을 갖는 궤도 상태로 떨어지게 되는 것을 이제 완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이제 올라가면 이제 그게 여기, 만약에 떨어진다면 이제 완화 과정이 되는 겁니다. 해리 과정은 이제 전자가 이제 분자와 충돌하게 될 때, 그러니까 이 E 마이너스가 이 B와 충돌하게 될 때 이 화학적 결합을 깨질 수 있고, 분자 충돌에 의해서 전자 에너지가 이제 분자 결합 에너지보다 더 높다면 이제 한 개의 짝이 없는 라디칼, 그러니까 free radical을 이제 발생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온화, 이제 여기, 완화, 해리 등 이런 이제 메커니즘을 좀 알아봤고요. 그래서 이 스퍼터링 이후에는 이제 스퍼터링 시스템에 대해서 좀 오늘은 대략적인 것만 좀 보려고 합니다. 스퍼터링에 대해서 좀 보면 이제 스퍼터링 시스템의 장점은 이제 넓은 면적에서 균일한 박막 증착이 가능하고 박막 두께 조절도 비교적 용이합니다. 그리고 뭐 입자 구조나 이제 응력 등의 조절도 가능하고 진공 증착에 비해서 이제 정확한 합금 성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스퍼터링 시스템은 약간 고가의 장비가 필요하고 증착률이 좀 낮고 이제 단자 피복성도 낮는 이런 좀 단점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퍼터링 수율에 대한 대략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입사 입자당 이탈된 타깃 원자들이 이제 수를 정량한 거를 이제 스퍼터링 수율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뭐 수율에서 에서 이 왼쪽 그래프를 보면 문턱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에서 사십 일렉트론 볼트에서 이제 문턱이고 이제 백 일렉트론 볼트까지 이제 쭉 올라갑니다. 이제 백 이브이까지 올라가고 이제 이게 선형적으로 올라가는데 이제 plateau와 이 그 이후에 이제 여기서 보면 십부터 백 여기서 이제 plateau, 그러니까 십부터 백 케이이브이죠. 그러니까 곱하기 백, 천을 해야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plateau 이제 를 겪고 그 이후에 이제 감소하는 구간을 가는데 이 감소하는 이유는 이제 큰 이온의 충돌 에너지로 인해서 원자의 산란이 일어나지 않고 타깃 속에 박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감소하는 일이. 그리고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 이제 이온 에너지랑 이제 스퍼터링 이제 수율에 대해서 그런 건데 여기서 보면 은, 구리 막 이런 것들은 이제 연성이 좋은 이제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높은 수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실리콘이나 탄소 같은 이제 이런 물질들은 단단한 걸로 이제 좀 유명한데 이런 단단한 물질들은 수율이 좀 낮다고 좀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대부분 금속에서 대부분 금속은 약간 일 주변에서 이제 스퍼터링 수율이 일 주변에서 이제 형성된다는 것을 이제 오늘 알려드리면서 이제 오늘 이제 공부해보는 시간 여기까지로 갖고 이 주 뒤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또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